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오늘은 메디톡스를 공부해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삼월 십오 일인데 오늘은 십육 일, 하루 지났네. 자, 메디톡스 공부한 날짜는 삼월 십오 일 기준이고 그때 십이만 팔백 원, 시가총액은 칠천오백육십삼억, 상장 주식수가 육백이십만 주밖에 없어요. 육백이십만 주. 이거 주식수만 봐도 딱 그냥 표시 나는데 뭐냐면은 회사는 십 년이 넘었잖아. 근데 주식수가 고정되어 있다. 주식수는 자본금을 땡겨서 주식을 주고 종이를 쪼가리 하나 주고 돈 받는 거잖아요. 근데 주식수가 멈춰 있다라는 거는 자본을 땡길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자본을 땡길 필요가 없다라는 거는 돈을 잘 번다는 말이. 다른 말로 하면 주식수가 적다라는 거는 돈을 잘 번다. 아소, 아쉬운 소리 안 해도 된다라고 할 수 있는 회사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자, 그까지만. 자, 외국인이 팔 점 삼구 퍼센트. 자, 동일업종 피이알이 마이너스 팔십사 배인 회사. 와, 이게 이만 팔천부터 시작해가 십 년 전에 칠십일만 원까지 갔다가 칠월 십삼 일 기준 지금 십이만 팔천 원, 시총 칠천오백억, 칠십만 원까지 가면 시총이 얼마고? 일곱 배. 일곱 배면 칠칠 사십구, 칠, 시총 한 사, 오조, 삼 조. 이게 복리로 가기 때문에 이거 계산 저리 하면 안 돼 싶은데 하여튼 계산이 안 된다. 와. 근데 지금은 코로나 때와 별 다름 없이 이래 됐네, 맞지? 대웅과 뭔가 이렇게 보톡스 전쟁이 있다 하면 그것 때문에 그런가? 지금 굉장히 가격은 좋을 때. 자, 홈페이지부터 들어가면은 메디톡스라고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렇게 나와. 홈페이지 메디톡스. 자, 메디톡스. 뭐야? 유시 다시 메디톡스 유시됐다 그러네. 메디톡스. 자, 홈페이지 이렇게 딱 되는 거지. 메디톡스 딱 들어가면 이렇게. 야, 이거 뭔데? Studying the time humankind. 인간의 시구를 연구하는 기업. 와, 좋다, 좋다, 좋다. 맞지? 또 뭐 있노? 그리고 글로벌 리더, 글로벌 톡신 분야의 글로벌 리더다. 이게 보톡스를 세계 네 번째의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보톡스가 이게 만들기가 바이오 신약이라 가지고 복제를 만들면 되는데 이걸 만들려고 그러면 균이 있어야 되거든. 그러면 소세지 속에서 식중독을 일으키는 균을 이용해 가지고 뭐 이렇게 하다가 또 전쟁 용도로 그 독소니까 독이니까 그거를 또 살상용으로 연구하다가 요거를 원숭이 사시 치료 사팔이 있잖아. 그거 치료로 사용하다가 어 이마에 났는데 미간에 주름이 없어지네. 어 이거 미용으로 한번 써보자. 그러면서 지금까지 보톡스를 쓰는데 이 보톡스라는 이게 요 성분이 보톡스는 그냥 상품명이 있고 보톡리튬인가 하여튼 그 요, 요, 요게 쓰면은 인간 안에 뭔가를 주입하면은 인간 세포가 뭐 괴사되든지 죽든지 이래야 되는데, 보톡스는 이 독소가 들어갔다가 시간이 지나면 다시 재생이 되는 거지. 인간 그 본연의 피부에 있는 그 기능들이 자동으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부작용이 굉장히 적은, 굉장히 오래된, 그런데 이거를 만들 수 있는 세계 네 번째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고 함부로 못 만들고, 왜 못 만드냐면은 보톡스가 아까 말했다시피 독소를 만들어야 돼. 독을 사천단가 무협지 보면 사천단가 있잖아. 걔들 독을, 독을 가지고 이렇게 공격하는, 독을, 독을, 독, 독살 당하면 독을 독으로 이긴다. 얘들은 독을 가지고 약을 만들다 보니까 재료가 독이잖아. 독. 극독이란 말이야. 극독. 일 그램에 백만 명 이상을 죽일 수 있는, 완전히 그러니까 화, 그 뭐야, 생화학 무기가 될 수 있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유통을 굉장히 까다롭게 해놓은 거지. 여기서 일로 못 옮기게. 그러니까 거의 균주나 이런 걸 옮기기는 굉장히 불가능하고, 그럼 그걸 만들어내려 그러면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기술을 못 만들잖아. 균주가 있어야 만들어내니까. 그리고 그거를 가지고 또 이제 조합하고 이렇게 만드는 기술자, 기술자도 굉장히 적어. 근데 이 기술자가 여기 같은 경우는 이분이 기술자인 거야. 우리나라 최초. 그러니까 자기가 기술 있고 만들어내고, 그러니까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지. 누가 이, 이름 뭐더라? 어, 정현호 대표인가? 정현호 대표. 기술자이면서, 와, 이거는, 이거는 그러다 보니까 대웅제약과 무슨 세계적으로 유명한 제약기업이 이제 요거를 도용했다가 박살나가지고 대웅제약은 아직까지 성공 못하고 있는데, 미국에서 승소했다가 두 개의 회사가 막 물어줘가지고 그게 순이익 한 천몇백억으로 들어왔더라고. 요런, 요런, 이런, 이 훔쳤는데, 기술은 훔쳤다고 표현하기 그렇고, 기술을 도용했는데 그거를 자기가 자기 기술이라고 증명을 못하니까 특허에 걸린 거지. 박살난 거지. 그래가 이렇게 돈 대뱉어주고, 그거 걸리면서 얘들의 주가가 박살났지만 얘들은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오, 이거 독이면서 함부로 못 만들고, 그러면서 인간에게는 크게 해를 주지 않고, 그러면서 계속 맞아야 되고 소모품이고, 멋지다. 보톡스, 보통 리튬. 와, 이거 이 사람 끊임없는 알앤디, 메디톡신주, 톡신 A형 뭐 이렇게 이천구 년 이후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높은 시장 점유율을 기록했으나 이천구 년 이후 근데 지금은 팔 퍼센트 정도, 어, 글로벌 시장에서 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달성할 계획이다. 자, 메디톡스 지금 이 공장도 만드는 공장이 그거 독, 독소를 만드는 공장이기 때문에 뭔가 또 이렇게 뭐 비엘 뭐 바이오 뭐의 그 레벨 삼 단계를 맞춰야 되는 그런 것까지 만들어야, 주사기도 막 나노 주사기 정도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 그게 메디톡스 삼 공장에서 만들었다고 하는 요런 것들도 이제 좀 까다롭고, 만드는 공장도 까다롭고 재료도 까다롭고 기술자도 너무 적고, 이런 게 이거는 완전히 원천 기술이다. 이거 완전히 완전히 이거는 박살난다.
멋지다잉. 사야 되는데. 아, 씨이오 인사말. 자, 이게 정현우 박사 대표지, 대표. 국내 최초 보톨리움 톡신 제제를 개발한 기업인이지만 지금은 사업가. 바이오 메디톡스 글로벌 제약 top 이십 진입이 목표. 지금 시총 칠천억이니까 이십 진입하려 그러면 셀트리온이 시총 얼마지? 이십조, 이십, 삼십조 되지. 그러면 최소 이십, 삼십 되려고 하면 최소 ten bagger는 무조건 해야 된다, 맞지? 와, 자, 그리고 기업 연혁, 연혁. 회사 그걸 보면 take off, 아, 지금 시작할 때 메디톡스 세계 일류 상품, 그러니까 이거를 세계 네 번째 보톨리늄 톡신 A 제제를 만드는, 이게 또 이제 고체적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제형으로 돼서 그걸 섞어서 물로 섞어서 했는데 얘들은 액체형으로 바로 꼽아서 쓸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만들어내고, 미생물 독소 연구소, 예, 독소라고 그랬으니까. 자, 성장할 때는 아시아 이백 대 유망 중소기업부터 시작해가 메디톡신 백오십 단위 이런 거는 씨씨처럼 백오십 씨씨, 백 씨씨, 막 이백 씨씨 이런 거, 그런 거더라고. 내가 물어봤지. 백만 vial, 백만 알. 자, 임상 이 실험 뭐 이런 것들도 있고, 글로벌 일, 일상 임상, 메디톡스 기업 이미지, 이너지비지 뭐 이렇게 뭐 보톨륨, 보톨리눔 톡신 시장 점유율 일 위. 한국에 한국의 보톡스는 굉장히 비싼데 얘들이 국산화를 딱 성공시키면서 가격이 확 떨어진 거지. 자, 이렇게 해서 보톡스는 그냥 한 번 맞는 사람 계속 맞잖아. 아까 말했다시피 몸 안에 들어가서 무슨 약이나 무슨 치료제나 무슨 그런 것들이 몸 안에 들어가서 피부를 괴사시키고 그런 게 아니, 요 기능만 싹 끝나면은 다시 온 기능이 살아나는 거는 보톡스가 유일한 천연 물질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계속 한 번 맞는 사람은 계속 맞는 거지. 독소를 피부에 주입시켜서 피부가 노화되는 거를 이렇게 주름이 쓱 지는 거를 방지하는 거지. 기능을 못하게. 그 기능을 막아버려. 그러니까 보톡스를 맞으면 피부가 튼튼해지는 그런 식의 그냥 그런 역할들을 하는. 자, 그 봐봐. 엘러간사와 보톨리눔 톡신 A형 제제 삼상 투약 절차 완료. 얘들을 이제 하고 이제 합의를 봐가지고 아이티씨 등 지적재산, 그래서 얘들한테 한 천오십억 정도를 받았어. 현금을 받는 게 아니고 주식 받고 얘들이 파는 거에 대해서 소송비 받고 막 이래가지고 죄송합니다 하고, 대웅제약은 아직 승복 못했고, 대웅제약은 국내에서 하고 있는데 균주가 니들 거는 인정하는데 뭐 하여튼 정확하게 결단이 안 나죠. 세계적으로 인정했는데 국내는 인정 안 하는지 몰라. 신기하다. 하여튼 간에 그런 상태. 야, 신기하다 이거. 이 회사 와, 좀 이렇게 비전, 핵심 가치, 이거는 매출 일조를 비전하고 top 이십 가고 싶다. 가고 싶다. 타협 없는 정직함, 우선 알앤디, 우선 알앤디, 헌신과 도전, 헌신, 헌신하고 높은 기술과 자부심, 세계 네 번째니까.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독, 독이라 가지고 아무도 못 만들어. 열린 커뮤니케이션. 아, 좋다이. 오, 또, 또 가보자.
또 뭐 있노? 사업장 소개. 사업장 굉장히 공장이 어, 우리나라에 있고, 서울 비지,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메디톡스, 광교 알앤디 센터, 알앤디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막 계속 쏟아붓고 있대 얘들을. 알앤디 센터, 오송 알앤디 센터, 오송 공장, 오송 어디갔노? 오송 없다 그림. 자, 오창 공장, 오창 공장 일 공장, 자, 요 오창 이 공장, 미국 에프디에이 다 기준이 적합한 거, 보톡스 톡신 A형 제제 생산, 오통 삼 공장, 이게 신공장 육천억의 보톡스 리늄을 생산할 수 있는 필러 제품도 생산할 수 있는, 자, 국내 법인 그리고 해외 법인 쫙 서울부터 쫙 있는 멋지지? 문의 문의할 거 있나? 문의할 거 없다. 공팔공 오팔오공 이공공육 이렇게 보냅니다. 제품 보톡리눔 톡산제제 메디톡신 오십 단위 오십 씨씨짜리란 말이지. 오십 유닛. 자, 메디톡신, 메디톡신, 메디톡신. 효능 효과, 감, 이, 뭐 이게 성, 성인의 눈 둘레근, 뭐 어떻게 눈가의 주름 이런 것들. 자, 성상, 저장 방법, 포장 이런 것도 있고. 자, 이, 이도톡신 이십이 단 이십오 씨씨겠지. 자, 효능 효과, 성인의 눈썹 주름근 이런 것들도 있고. 코톡스, 얘들 물건 많더라. 효능 효과, 그 뭐고, 상지 극수 근육 경직의 치료, 눈 살근 뭐 이런 것 하겠지. 자, 제품 히알루론산 필러, 이거 그 누구야, 손 그 현빈하고 사귀는 그, 그 누구 그거 사, 선전하는 히알루론산, 히알루론산, 히알루론산 많이 들어봤지? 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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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알루론산, 유라미스, 아띠에르, 아띠에르 요런 거는 요거 뭐고, 그 포장당미, 사용기간, 사용 목적, 리코다인, 리토, 리도카인, 이거, 이게 국소 마취제를 포함한 히알루론산을 피하에 주입하여서 물리적 수복을 통해 성인의 안면 주름부를 일시적으로 개선, 이런 게. 자, 포텐필, 포텐필 국소 마취, 이거, 이것도 사용 목적, 이거, 이거 음경 피부 진피 아래 이게 커지게 하는 거, 그시 커지게 하는 거, 음경 둘레 확대를 위해 사용, 이런 것도 있고, 신기하다. 자, 의료기기, 기계들도 있더라고. 기계. 자, 이런 것들. 컴포트듀얼, 이건 뭐 하는 회사고, 아, 뭐 하는 거고, 조직의 응고에 사용되는 고주파 전류. 자, 그리고 유라제 플러스, 사용 목적, 기타 의약품을 주입하는 데 사용하는 기구. 자, 리셀 아이스, 의료기기, 이건 뭐 하는 거고, 바이폴라 첨전극의 고주파 전류를 접촉해서 피부 세포 조직 응고에 사용되는 기구, 뭔지 몰라. 케어웨이브, 케어웨이브, 이건 어, 좀 뭐, 좀 거시기처럼 생겼다. 충격파를 이용해서 발기부전의 증상, 뭐 좀 생기겠다. 끼울 수 있게 맞지? 발기부전. 자, 케어빔, 케어빔 이거 뭐고, 자외선을 조사해서 쐬어, 자외선을 쐬어서 쐬, 쐬다. 피부 질환에 있는 환자 치료에 사용되는 기구, 의사의 지도 처방 후 사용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은 기구로 있고, 자, 전문 의약품으로는 자, 유, 유라킨 크림. 이건 뭔데? 유라킨 효능, 효능, 아토피, 대상포진, 급성상 여드름, 급성포진 이런 거 있고, 레보콘드라정 이런 건 뭐 매출 얼마 안 되겠지. 레보콘드라정 이건 뭐겠노? 효능 효과, 피임, 피임, 피임 실패, 긴급 피임제. 얘들 도구를 하니까 도구를 이렇게 이지 모닝 장용정, 이게 뭔데? 이지 모닝 장용정 효능 뭔데? 임부의 구역 및 구토 조절. 아, 임부, 임산부 이런 것도 있고, 주사제, 주사로 넣는 거 이렇게 영양제겠지. 메디톡스 비타민 원주, 비타, 비타 원주 이게 효능 보면 봐라. 비타민 B 결핍증 영양제, 영양제, 이런 영양제. 메디톡스 옥트산 이런 거 다 영양제겠지. 이런 거 다 맞지? 봐라. 육체 노동 후에 영양제, 난청도 있네. 영양제 아니다 이거는 아니네. 자, 이건 또 뭐 메디톡스 한라 제주, 메디톡스 히알라 제주. 뭔데 히알라 제주? 자, 이거는 근육주사, 국소마취제, 피하 주입 시 침투력 증가. 뭔지 모르겠 하여튼 이런 것들도 있고. 자, 또 요거는 뭔데 봐도 모르니까. 자, 건강식품. 얘들 뭐 만드는데 칸의 아침. 예, 이건 섭취 방법 뭐, 뭐 없는데, 섭취 방법, 주성분, 보관 방법, 이거 효능이 없다. <laughs> 숙취 해소다. 숙취 해소. 비타민 프락토 올리고당, 아, 갈릭토 올리고당, 프리바이오틱이네, 프리바이오틱. 자, 요래 있다. 요 제품들을 얘는, 얘들을 연구 개발을 보면은 알앤디 비전이나 이런 걸 봐도 지금 보톡스, 보톡리눔 톡신, 요게 보톡스 의약품을 주력 아이템으로 여-, 집중 연구를 하는데, 역류, 연구 역량을 집중을 하는데, 이게 독이다 보니까 뭐 다른 거를 독을 이용해서 많이 할 수 있는 뭐 치료제 이런 것도 있잖아. 그런 것들도 하고 있다. 보톡 리눔 톡신 분야 최고 기술, 세계 네 번째니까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 막 훔치려고 하고 독 이렇게 기술을 가져가려고 하겠지. 미용 시장의 또 하나의 메인 제품을 피부 충진제를 개발. 이게 필러, 필러, 피부 충진제, 미용 성형 부분 최고 기술, 보톡리눔 톡신, 글로벌 바이오테크 기업 이렇게 있다. 세계 유일의 특장점 세 종류, 보톡리눔 톡신 자체 개발, 독자적인 기술로 히알루론산 필러 개발, 세계 최초 콜산 성분의 지방 분해 주사제, 임상 삼 상 진행 중. 삼 상까지 왔으면 많이 왔는 거지, 맞지? 자, 이거 매출 알앤디 투자를 십이 년부터 이십 년까지 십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 퍼센트, 칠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십 년에는 이십사 퍼센트 이렇게 매출의 십 퍼센트 이상을 꾸준히 쏟아붓고 있다. 아, 좋다, 좋다. 파이프라인 얘들 돈 지금 또 돈 들어오는 파이프라인, 어, 전체 매출의 십오 퍼센트 알앤디. 자, 후보 물질을 도출하고 비임상 실험을 한 뒤에 임상 실험을 해서 품목 허가를 받는데, 지금 보면은 메디톡신주, 뇌졸중 후 상지경직, 요거는 허가가 된 게 한국에서는 다 미간주름, 외곽주름 다 돼요. 메디톡신은. 자, 어, 메디톡신은 한국에서는 경부근 긴장 이상까지 다 쓸 수 있고 허가됐고, 미간주름, 미간주름, 본태성 눈, 눈꺼풀 그 경련 요거는 중국, 대만, 러시아, 중국까지는 임상 삼 상까지 허가만 되면 여기서 팔 수 있다는 거지. 이노톡스 같은 경우는 미간주름은 한국에서 팔 수 있고, 그거 엠티 일공일공구엘은 미국, 유럽, 캐나다 요거는 삼 상까지 왔고, 코어톡스도 한국에서는 다 팔 수 있고, 엠비에이 피 공공일은 호주에서는 이 상까지 왔고, 이런 것들 굉장히 많지. 이 상, 일 상까지 왔는 것도 일 상이지. 비, 비임상, 비임상 지금 실험 단계고, 삼 상 허가됐는 건 유라미스 시-, 안면부 주름, 아테르, 포텐피, 아까 이렇게 국, 그거, 그 음경에다 집어넣는 그거는 음경 확대. 요거는 한국에서 허가됐네. 유라미 볼, 리-, 리도카인, 안면, 이거 리도카인 국소 마취제 요거 허가됐고, 자, 이 상까지 왔고, 요거 또 허가된 파는 것도 있고, 자, 또 합성 신약으로서는 이거는 합성 신약은 제네릭이지. 삼상 지방분해 주사제, 건강기능식품 엠티 육구육일 인체 적용 시험 출시하면 한국이겠지. 자, 식품으로서는 카네 아침 인체 적용 시험 없고 그냥 출시해서 한국에 출시되고 있다. 이렇게 얘들의 포트폴리오는 이렇고, 파이프라인, 돈 버는 파이프라인. 자, 알앤디 설비. 와, 집채만, 아, 이거 홍보 영상을 볼 거 광고 보면 돈 나가니까 안 되고. 자, 메디텍 그 광교 알앤 센터 작살나지, 작살난다, 작살난다. 신약 개발을 위한 초기, 얘들이 박사급 스물네 명, 석사급 육십칠 명 해서 총 연구진이 백구 명인가 백사 명 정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아래 세계 최고의 보통 리눈톡신 제제 개발을 위한 최고 연구원 및 알앤디 시설을 구축한 연구소다. 와, 박살난다 맞지? 자, 글로벌 네트워크 세계적으로 팔아먹어야 되니까 해외 법인 빨간 거. 자, 리누녹스 유럽에 네 개, 뭐 이렇게 아시아, 아메리카, 유라미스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메, 차이나, 메디톡스 코리아, 메디톡스 타이완, 홍콩, 셀레스, 엠디티 인터내셔널 막 이렇게 해서 쭉 뻗어나가려고 하고 있다. 글로벌 네트워크 투자 정보, 아이알 공지. 얘들은 자기들의 아이알 자료가 없더라고 따로. 그래서 전자공시 보고 했어야 됐고, 어, 공시 정보는 전자공시 자료니까 패스고, 뉴스룸, 얘들의 뉴스는 뭐 그 있잖아, 뭐 검찰의 결론은 졸속 수사이자 명백한 가와. 그러니까 아까 대웅이 균주가 어 너들 거 아닌 거를 알겠다 이렇게 했는데, 대웅이 국내에서 균주를 발견했다는 주장이 거짓이라는 명확한 증거들이 존재한다. 검찰과 관련된 비협조로 제출되지 못했지만 다행히 국내 민사에는 제출되었다고 말했다. 이렇게 메디톡스 관계자는 미국 국제무역위원회 아이티씨가 이 년간 조사한 방대한 자료에는 대웅이 국내에서 군주를 발견했다는 주장이 거짓이라는 명확한 증거들이 존재한다. 아이티씨가 조사했을 때는 거짓이다. 대웅이, 그럼 대웅이 없는 걸 어디서 냈겠노? 그래서 얘들한테도 시간 지나면 또 받아내기 쉽다. 내가 생각했을 때는 대웅한테서도 쟤들한테 받아내는 것처럼 또 받아내겠지. 썼는 만큼 받아내야지, 맞지? 혈액암 치료 목적의 비디케이, 비티케이, 저해제 엠티 백육 국제 신약 개발 과제 선정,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생, 생, 뭐야, 신약을 개발하는데 꼭 몸에 좋은 거에서만 찾는 게 아니라 이런 독에서도 이렇게 찾아내는 이런 거. 바이오 유럽 참가 글로벌 파트너십, 유라뎀 로덴 로션 엠디 출시, 에브비로부터 신경 독소 후보의 제품에 대한 권리 반환. 그러니까 에브비가 국내 매출 판권 말고 국내 일본인가 전 세계 매출, 일본 국내 건가 하여튼 그거 빼고는 전 세계 판권을 얘들이 다 가져갔다가 아이 우리 이제 뭐 하겠다, 너들 돌려줄게, 그 대신에 우리가 임상 실험했는 자료는 너들 다 줄게 해서 일체 받았다. 에브리, 에브비로 받은 마이, 그러니까 이걸 라이센스 아웃이라 그러는 거지. 라이센스를 빌려줬다. 라이센스를 저쪽에 빌려줬다. 빌려주는 만큼 돈 받는 기술이 있어야 돈 받으니까 얘들은 기술이 있어서 이렇게 기술도 팔아먹었다. 팔아먹었지만 다시 돌려받았다. 얘들이 또 그거니까. 백오십 씨씨, 백 씨씨, 백오십 씨씨, 이백 씨씨 요것도 다 이렇게 용량에 따른 또 이렇게 뭐 테스트를 받아야 되는 모양이래. 요거 무조건 하는 게 아니고 좀 까다로운 모양이라. 홍보 영상, 홍보 영상 보면은 돈 나가니까 안 되니까 홍보 영상은 알아서 보고, 채용, 여기 채용을 봐도 얘들 좀, 좀 좋은 거 나오더라니까. 채용 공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마감이잖아요. 마감됐고, 입사 지원, 회사 소개, 아까 이거 봤던 거다. 회사 봤던 거다. 아버지요. 자, 사업장 소개. 이거 사업장 아까 금, 글로벌 요거 아까 봤던 사진 봤던 것들, 해외 봤던, 봤던 것들. 자, 채용 정보, 채용 안내, 지원서 서류 전형 일 차, 이 차 최종 합격 이런 식으로 되고, 자, 입사 지원은 지원서 작성. 내가 지원서 작성할 필요 없지. 자, 채용 공고. 채용 공고가 수시인데 이, 접수 마감, 접수 마감. 바이오 제조 품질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구일부터 한 달 한 십 일 정도 모집했는데 접수 마감, 접수 마감. 수시 접수 마감, 다 접수 마감. 자, 여건 필수 제출. 야, 수시 접수 마감, 상시, 상시는 없고 수시는 접수 마감. 자, 채용 문의 뭐 묻고 싶은 거 이렇게 보면 되고, 회사 소개 받고, 핵심 가치, 아까 전에 핵심 가치 봤던 거잖아. 어, 글로벌 top, top. Why 메디톡스? 왜 메디톡스? 글로벌 제약기업, 무한한 역량, 임직원의 삶, 이렇게 딱딱 나와있고, 또 뭐 있노? 복리후생, 자기개발비 지원, 대학교, 대학원, 석박사 전문가 과정 비용 지원, 의료비 지원, 상해보험, 자녀학자금, 휴가제도, 여름휴가 오 일 별도 지급, 기숙사 점심 식대 지급, 장기 근속사 금열돈, 기타 복리후생 이런 식으로 돼 있다. 아, 이거 비즈니스 모델이 너무 좋은데. 메디톡스, 보톡스 한 번 맞은 사람은 있어도 안 맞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맞은 사람이 없다라는, 맞지? 보톡스를 난 안 맞았는데 이 독소가 없으니까 다시 피부가 그대로 돌아가는 천연물질이라서 맞아도 될 것 같은데, 맞지? 야, 부작용이 거의 없으니 오래됐거든. 메디톡스 전자공시 사업설명은 입으로.